입시 중 가장 힘들었던 점과 극복 방법이 있을까요?
어, 제가 하고 있는 일 하나하나가 다 제 인생에 영향을 미친다고 생각을 하니까 그것 때문에 정말 많이 스트레스를 받았던 것 같습니다. 하지만 옆에서 든든하게 받쳐주고 믿어주는 사람들이 있었기 때문에 그 사람들로 인해서 힐링을 받고 그걸 극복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
나만의 학습법이 따로 있나요?
어, 제 기준에서 토플은 가장 강점이 될 수 있는 세션을 한 가지를 잡고 갔던 것 같습니다. 그 강점이 된 세션 하나를 좀 거의 만점에 비슷하게 받게 되면 다른 세션들도 자동적으로 이 점수가 훅훅 올랐기 때문에 그걸 통해서 조금 더 점수를 쉽게 받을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
지원 과정에서 잘한 점 또는 아쉬웠던 점이 있었나요?
잘한 점이라고 한다면 선생님들께 많이 질문을 하고 선배들로부터 많은 꿀팁을 전수받았던 것 같습니다. 이런 꿀팁들을 요리조리 잘 활용해서 정말 좋은 결과를 낼 수 있었던 것 같고, 아쉬웠던 점이라고 한다면 학교를 많이 나오지 않아서 선생님들의 꿀팁을 어, 좀 가까이선 듣지 못했던 것이 단점인 것 같습니다.
이것만은 꼭 하라고 말하고 싶은 팁이나 전략이 있나요?
팁이라고 하기엔 뭐하지만 이제 울고 싶을 때 기댈 수 있는 그런 기둥을 하나 마련해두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. 입시 기간이라는 거는 이제 울고 싶어질 때도 많고 스트레스도 정말 절정에 이르는 그런 기간이기 때문에 울고 싶을 때 기댈 수 있고 좀 믿고 자신의 속내를 털어놓을 수 있는 그런 사람 한 명을 곁에 두는 것이 아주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
선배님 안녕하세요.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.
안녕하세요. 한양대학교 에리카 전자공학부에서 공부하고 있는 김규현이라고 합니다.
네, 선배님 인터뷰 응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그렇다면 첫 번째 질문 드리겠습니다. 입시 중 가장 힘들었던 점은 무엇이었나요? 그리고 극복한 방법은 무엇인가요?
공부를 세 시까지 하고 여섯 시에 차를 타다 보니까 잠이 많이 부족했는데 이것을 아침 시간, 점심시간, 그리고 쉬는 시간 이런 짜투리 시간에 많이 자서 극복을 했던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임팩타민이라고 하는 비타민을 챙겨 먹었는데 이게 생각보다 효과가 있더라고요. 그래서 좀 잘 버텼던 것 같습니다.
오, 저도 잠이 부족해서 정말 고민이었는데 선배님 말씀대로 한번 해봐야겠네요. 자, 그럼 다음 질문 드리겠습니다. 지원 과정에서 잘한 점 또는 아쉬웠던 점이 무엇인가요?
고등학교 일 학년 때 내신을 챙기지 못한 것에 대한 아쉬움이 있지만 그래도 고등학교 이 학년 이 학기 때부터는 지필만 붙잡았던 것이 가장 잘했던 점 같습니다. 아쉬운 점은 수학을 좋아하고 더 잘했기 때문에 영어보다 비중을 많이 두었었는데 이게 가장 안타까운 선택이었던 것 같습니다. 영어랑 수학을 같이 병행했으면 더 좋은 결과를 만들 수 있었을 것 같습니다.
요즘에는 지필을 준비하는 학생들이 점점 없어지는 추세인데 준비한 학생들이 있다면 정말 도움이 되는 답변인 것 같습니다.
자, 그럼 다음 질문 드리겠습니다. 이것만은 꼭 하라고 말하고 싶은 팁이나 전략이 있나요?
내신을 버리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. 근데 성적이 좋지 않다면 다른 대안을 빨리 찾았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입시 원서를 넣을 때 선생님과 의견을 나누는데 선생님은 우리를 잘 알고 안전하게 가면 좋으니까 말을 해주시는 거니까 너무 한 귀로 듣고 흘리지 말고 그렇다고 너무 맹신도 하지 마세요. 결국 자신이 선택하는 것이니까 후회하지 않는 선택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
네, 답변 잘 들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간단하게 자기소개 한번 해주세요.
저는 소주한국학교 십이 학년 임수민이고 십이 년 특례로 연세대 사회학과에 합격하게 된 학생입니다.
특례 입시를 준비하는 학생들에게 팁이나 조언이 있다면?
십이 학년이 돼서는 열심히 하는 게 제일 중요하지만 일단 특례 친구들은 한국 친구들보다는 대학을 쉽게 가는 게 맞다고 다들 얘기를 하는데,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들 최선을 다하고 자신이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쏟아 부어야지만이 자신이 원하는 대학교에 갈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.
아, 그렇군요.
또 제가 생각할 때 십 학년 때부터 열심히 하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은 게, 저 같은 경우에는 십 학년 때 조금 열심히 못해가지고 십일 학년 때 제 십 학년을 좀 후회했던 기억이 있는 것 같아요.
실패 경험이 있다면 어떻게 극복하셨나요?
딱히 큰 실패라고 부를 게 많이 없긴 하지만 제 고등학교는 저는 아무래도 십일 학년 때랑 십 학년 때 두 번 다 회장 후보랑 부회장 후보에 출마했었는데 그때 두 번 다 낙선했던 경험이 있어요. 그때마다 저는 항상 조금 공부를 열심히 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던 게 뭐냐면, 회장으로서 쌓을 수 있는 학생의 스펙이 없다 보니까 좀, 어, 입사관 분들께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내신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내신을 좀 많이 신경 쓰려고 했던 것 같습니다.
특례 입시 중 스트레스를 어떻게 관리하셨나요?
저는 조금 논란이 생길 수도 있지만 어, 육 학년 때부터 오버워치라는 컴퓨터 게임을 굉장히 오래 했고, 또 나이가 들면서 리그 오브 레전드도 많이 하고 배틀그라운드도 많이 했는데, 저는 이거를 고등학교 삼 학년 때까지 쭉 게임을 했습니다. 놀랍게도. 왜 그랬냐면 저는 거의 유일한 취미가 게임이었기 때문에 스트레스 관리의 명목으로 시험 끝나고 나서 한 달 정도는 좀 자유롭게 게임을 했던 것 같고, 또 나머지 시험이 한 달에서 삼 주 정도 남았을 때는 어, 집에 있는 컴퓨터를 좀 해체를 해서 제 공부에 지장이 안 가게 했었습니다.
대학교 합격했을 때 감정이 어땠나요?
대학교 합격했을 때 감정이라고 하면 처음 한양대가 저는 첫 발표였는데, 한양대 발표 때는 뭔가 이 합격을 확인한다는 것 자체, 이 행위가 너무 떨렸고 저한텐, 그리고 첫 합격이 한양대였으니까 너무 기뻤던 기억이 있고, 그러고 제가 고려대는 떨어지고 이제 일지망이었던 연세대가 주말을 끼고 월요일날 결과가 나왔는데, 그때가 이제 이거 떨어지면 정말 나는 조금 실망할 것 같다 하는 느낌으로 오후 네 시까지 엄청 기다렸던 기억이 있는데, 결국 딱 그 연세대 총장님께서 환영합니다 학생들 하는 그때가 그 화면을 보자마자 눈물을 엄청 쏟았던 기억이 있어요. 다른 친구들도 눈물을 흘린 친구들도 꽤 있는데, 뭔가 그 합격이라는 글자를 보면 이 삼 년, 길게 보면 십이 년이겠지만 저한테는 한 삼 년 동안의 시간을 어, 열심히 했고 정말 고생했구나라는 걸 한 번에 느낄 수 있게 됐던 날인 것 같아요. 정말 기분이 좋았고 합격 후에는 뭐 다 축하 인사, 감사 인사 돌리느라 바빴던 기억이 있네요.
특례 입시를 준비하는 후배들에게 한마디 해주세요.
여러분들의 입시 생활이 너무 길다면 길게 느껴질 수도 있겠지만 다 여러분들이 겪어야 되는 과정이니까, 제가 제일 좋아하는 말은 어, 시간이 지나면 감정은 없어지고 결과만 남는다라는 얘기가 있는데요. 다 여러분들도 하기 싫고 너무 짜증나는 일들 투성이겠지만 그걸 참고 미래에 내가 원하는 대학교에 붙는다라는 생각을 하고 나면 한결 수월하게 여러분들의 할 일 할 수 있을 거라 믿고, 여러분들 조금 실수하거나 시험에서 성적이 잘 안 나왔다고 꼭 포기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여러분들 열심히 하는 걸 입사관분들께서도 알아주실 수 있기 때문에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, 혹시 여러분들이 연세대학교에 합격하게 되시면 저한테 뭐 디엠이나 연락 주시면 제가 밥 한번 사드릴 수 있는 기회가 됐으면 좋겠네요. 여러분 화이팅 하세요. 감사합니다.
간단하게 자기소개 한번 해주세요.
어, 저는 소주한국학교에 다니는 박준희라고 합니다. 저는 한양대학교 의료학과에 합격했습니다.
예체능을 위한 준비 방법이 있다면?
어, 저도 일 학년 때 예체능을 준비하다가 중간에 튼 케이스라서 어, 십이 학, 어, 십이 특 특례는 이게 해외에서 기회가 많이 없다 보니까 예체능을 준비하기 굉장히 힘든 환경이라고 생각합니다.
특례 입시를 한 단어로 표현하자면?
어, 저는 마라톤이라고 생각합니다. 그 이유는 일 학년 때부터 십이 학년 때까지 긴 과정을 달리는 마라톤이기 때문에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
마지막으로 후배들에게 한마디 해주세요.
어, 특례 입시는 긴 마라톤인 만큼 중간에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열심히 자기가 원하는 대학을 꼭 붙으시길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